안녕하세요, 모란배필입니다. 오늘은 또 쇼핑템인데요. <laughs> 지난번에 제가 후쿠오카 여행을 다녀오면서 사온 물품들 보여드렸었는데요. 아직 한 가지가 남았습니다. <laughs> 이번에는 왜 없나 궁금해하셨던 분들도 계실 수 있겠죠? <laughs> 바로 짜잔! 디즈니스토어 쇼핑템입니다. 저는 항상 구체관절 인형이 쓸 수 있는 물품들을 사오는데요. 산지 너무 오래돼서 뭘 샀는지 까먹었어요. <laughs> 하나씩 꺼내보겠습니다. 음, 이번에는 그 망토 의상들이 다 없어지고 이렇게 한 벌로 입을 수 있는 옷들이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걸로 유딩이한테 맞을 수 있을 만한 거 고민하면서 골라왔습니다. 모든 종류를 다 사오진 않았어요. 요거는 겨울 옷이긴 한데 구성이 정말 마음에 들어서 사왔습니다. 모자는 좀 많이 클 것 같네요. 그래도 점퍼도 있고 티셔츠, 짧은 미니스커트까지. 이번에는 멜빵 바지랑 티셔츠랑 모자까지 있는 세트예요. 모자 퀄리티가 나름 괜찮아서 사왔는데 유딩이한테 잘 맞을지 한번 씌워보고 말씀드릴게요. 짠! 요거는 세일 코너에 남아있던 망토 상품입니다. 지난번에 망토 여러가지 구매해왔었는데 그때 있던 시리즈 중에 하나예요. 못 보셨던 분들은 이쪽 영상을 확인해주세요. 자, 요렇게 네 가지를 구입해왔는데요. 음, 누구누구한테 입혀줄까? 우선 남자아이들을 데려왔습니다. 요게 여자아이 옷이고 이것도 여자아이 옷이고 이건 남녀 공용. 그렇다면 이 멜빵 바지가 꽤 커 보이긴 하는데 우선 알렉스에게 요 의상을 입혀볼게요. 이거 참 여자아이한테 어울릴 것 같긴 한데.
모자가 쓸만하겠다, 그지? 그리고 왼쪽.
자, 알렉스 새 옷을 입어보자. 원래 구관 옷으로 나온 건 아니지만 사이즈가 맞을 것 같아서 사온 디즈니스토어 인형 의상들. 모자는 살짝 크지만 맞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턱끈도 있습니다. 빠지지 말라고. 뒤에 여밈은 벨크로로 되어 있네요. 어? 티셔츠가 매우 짧은. 과연 잘 맞을 것인가? 이거 알렉스가 입기엔 너무 귀염귀염한 옷인데? <laughs> 윗도리 색깔은 참 귀엽고 예쁜데 길이가 너무 짧아서 다른 옷하고는 입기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 제발 귀엽게 잘 맞아주길 바라며. 어? 귀여운 것 같아. 어? <laughs> 이게 여기까지 끈이 오기, 오기, 오지가 않네요. 어떡하지? 이게 키가 작은 인형 거라서 안 맞네. 음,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되는데 그렇다고 이 옷을 포켓으로 입힐 수도 없고 어떡하지? 그냥 어거지로 한번 끈을 올려봐. 끈만 올라가면 입을 수 있어. 이럴 수가. 정말 아쉽게 끈이 정말 한 일 센티미터가 <laughs> 모자라서 멜빵을 멜 수가 없다는 거. 그러면 여기 뒤쪽 이 끈을 떼고 더 연장해서 입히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이 부분을 수선해야겠네요. 아쉬워라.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맞는다는 거. 그럼 모자를 한번. 모자는 아주 귀엽게 잘 맞습니다. 짠! 다행이네. 여우 끈만 수선해주면 되겠어요. 자, 그럼 다음 아이 이 옷은 예나가 한번 입어볼까? 다행히 이건 치마입니다. 오, 바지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요 의상들이 천이백 엔씩이에요. 어, 근데 제일 잘 맞는 게 모자라서 모자를 천이백 엔, 우리나라 돈으로 만 삼천 원 정도에 구입해온 <laughs> 그 정도? <laughs> 그래도 뭐 옷도 잘 써먹을 수 있을 거예요. 이번 옷들은 수선이 좀 필요하겠어요. 편하게 입히기 위해서 잠시 헤드를 분리하겠습니다. 청치마를 먼저 입혀볼게요. 혹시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 티엠아이? <laughs> 예나는 여자아이입니다. 남자아이처럼 꾸며놓은 여자아이예요. <laughs> 바지가 아니라서 치마니까 다 입을 수 있는 사이즈네요. 아, 요거는 앞에 찍찍이가 달렸군요. 역시 이런 공장 생산형 made in China <laughs> 안에 시접 처리가 하나도 안 되어 있네요. 음, 아무리 생각해도 망토형 옷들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아까 알렉스가 입었던 것보다는 구간한테 더 잘 맞는 길이인 것 같아요. 이렇게. 오, 다행이다. 여름에 시원하게 입힐 수 있는 청치마 세트예요. 자, 이제 머리를. 어, 뭐지? 생각보다 이 옷 되게 잘 어울리는데요? 머리랑도 잘 어울리고. 오, 의외인데요? <laughs> 오, 이거 길이도 적당해서 네, 무난하게 입힐 수 있어요. 턱끈이 있지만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씌울게요. 머리가 좀 더 푹 눌러 써주는 모양이면 좋을 텐데 좀 얕아요. 머리 들어가는 부분이. 그래서 고무줄이 있는 것 같지만, 아, 근데 입혀놓으니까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이대로 여름휴가 가도 될 것 같은 그런 <laughs> 의상입니다. 와우. 자, 다음은 겨울옷이지만 지금 입혀볼게요. 아닌가? 맞으려나? 오! 가방도 있었네요? 오! 와, 이 구성이 되게 좋구나. 이건 천팔백 엔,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만 원? <laughs> 그리고 첫 번째 알렉스가 입었던 거는 천이백 엔. 음, 나머지는 천이백 엔씩이고 요 의상만 천팔백 엔이었네요. 그래도 일단 자켓이 들어가 있고 털모자도 있어서 구성이 참 마음에 듭니다. 요거도 치마예요. 구성은 가방하고 모자, 치마, 윗도리, 자켓까지. 오, 요게 상의가 참 짧아서 음, 배꼽티가 될 것 같지만 한번 입혀보겠습니다. 배꼽티! <laughs> 그리고 치마가 사이즈가 잘 맞을지 윗도리를 어거지로 좀 내려서 <laughs> 그 윗도리를 좀 가리려면 너무 위로 올려 입혀야 돼서 아마 밑에 레깅스를 따로 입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좀 이렇게 내려볼게요. 어, 그래도 아슬아슬하게 사이즈가 잘 맞는다는. 자, 자켓도 한번. 아니 근데 털모자 샀는데 자켓이 반팔이네? 아마 이 의상을 입히는 디즈니 인형이 팔이 아주 짧은가 봐요. <laughs> 그리고 이 가방이 디테일이 참 좋아요. 이렇게 찍찍이로 열어서 물건을 넣을 수도 있게 만들어졌는데 저희 아이들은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. 끈이 너무 짧습니다. 이거 이렇게 해서 머리까지 통과를 할 수가 없어요. 헤드를 분리하고 끼우면 할 수 있긴 하지만 이거를 이렇게 끼워놓으면은 정말 타이트하게 겨드랑이까지 겨우 오는 길이라서 이거는 착용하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자, 지퍼도 살짝 닫아볼까요? 어머! 입히니까 너무 귀여운데요? 그쵸? <laughs> 이제 모자도 씌워볼게요. 모자는 어디가 뒤인가? 음, 딱히 표시가 안 돼 있구만. 오, 모자가 살짝 크긴 하지만 뭐 딱히 수선하지 않고 그냥 얹어놓을 수 있는 정도예요. 유딩이가 입을 수 있는 디즈니스토어의 구관의상, 요거 이만 원 정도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지퍼 달린 자켓도 있고 사실 망토 의상보다 마음에 안 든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세트로 입혀놓으니까 나름 괜찮네요. 마지막 요 망토 의상은 진우한테 입혀볼게요. 요 의상은 천 엔이라고 적혀 있었고요. 이월 상품이라서 삼십 퍼센트 할인했던 걸로 기억해요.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했습니다. 헤드 분리 안 하면 못 벗으려나? 그냥 벗어주면 안 되겠니? 자, 만세! 요게 참 가발 망가지는 스타일의 옷이라서 <laughs> 짧은 머리 가발을 썼을 때 입히기가 좀 더 쉽습니다. 입혔을 때도 깔끔하고요. 이런 망토 스타일은 유딩이한테 머리가 조금 많이 남긴 해요. 그래도 귀엽게 입힐 수 있는 정도? 오, 끈도 있네. <laughs> 조여지지 않는 장식끈입니다. 진우도 망토 의상 입었어요. 대두 같죠? <laughs> 이렇게 뒤로 내려서 입혀도 됩니다. 요거는 그냥 수선 없이 헐렁하게 입힐 수 있는 옷이에요. 쓰는 게 더 귀엽다. 자, 이렇게 집합. 어떡하니? 알렉스만 수선을 해줘야 되네. 아이고, 미안해라. 그래도 모자는 참 이쁘네, 그죠? 얘네도 이렇게 입히니까 너무 잘 어울려요. 아마 흰색, 하늘색, 또 분홍색 가발이 잘 어울리나 봐요. 짠! 오늘 이렇게 디즈니스토어에서 산 구체관절 인형이 입을 수 있는 인형 의상 구매해서 입혀봤는데요. 오, 생각보다 만족스러웠어요. 사실 별 기대 안 했거든요. 이번에는 윗도리가 너무 짧고 그 전에 샀던 의상들보다 활용도가 좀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사이즈도 잘 안 맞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맞아요. 마음에 듭니다. 이야, 저는 아마 앞으로 일본 여행 갈 때마다 항상 꼭 디즈니스토어를 가게 될 것 같아요. 우리나라는 왜 안 생길까요? 디즈니스토어의 인형 옷을 입어본 우리 유딩이들 너무 귀엽죠? 다음에는 또 어떤 물품을 사게 될까요? 모란배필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알림 설정 해주시면 다음번에 저희 영상을 빨리 보실 수 있겠죠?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안녕! 구독!
좋아요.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